자, 우리 별빵이 달빵이가 저렇게 양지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좋게 에, 둘이 마주 보면서 에, 단짝이잖아요. 응? 쌍둥이 같은 우리 남매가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아버지 목소리를 지금, 어이구, 뭘 굴이 왜 들어가죠? 박스 속으로 들어갔어요. 자, 별빵이가 살살, 어? 너 왜 박스 속으로 들어갔니? 그런 거야. 응? 어이구, 장난 한번 쳐보자 그러고 숨바꼭질을 해놓은 것 같은데 둘이. 응? 달빵이가 애교가 많네요. 저 봐보세요. 뒤통구르고 같이 또 이렇게, 음, 완전 우리 그 찐빵이 달빵이처럼, 응? 장난을 잘 칩니다. 소리도 없이. 예. 생각외로 달빵이가 애교가 많더라고요. 응? 저 봐보세요. 응? 응. 펀치를 날는 거 봐요. 그래도 안 아프게 장난을 치잖아요. 우리는, 응? 부모를 잃은, 어? 에, 유기묘예요. 그러면서, 에, 우리는 잘 살아보자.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둘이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죠. 음. 할아버지가, 응? 호빵 가족들만 챙겨주는 건가, 저희들도 그럴 거 아니에요. 응? 그런데 그것이 아닌데, 음. 날씨가 따뜻하니까, 음, 우리는, 음, 어디 가지 말고 둘이 붙어있자, 이렇게 굳게 다짐을 한 것 같아요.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누가 달빵인지 별빵인지 모르죠. 그래서 모처럼 이렇게, 에, 날씨가 따뜻하니까 둘이 이렇게 재밌게 또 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누워있는 애가 지금 달빵이에요. 왜 나도 이제 목걸이를 보고 알죠. 이렇게 음, 높은 데서 이렇게 찍다 보니까, 어, 둘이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별빵이는 할아버지가 얘기하니까 할아버지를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달빵이는 어이구, 별빵이 꼬리를 잡고, 예, 또 케어하면서, 응? 둘이 완전, 응? 콤비 콤비. 그 박스가 뭐라고? 그 박스 위에서 숨었다가 또 그 위에서 놀다가 더 두고 볼까요? 할아버지가, 응? 밥도 먹고 밥도 주고, 응? 우리는 걱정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또 밥 먹으러 오라 하면 저희들이 또 금방 올라와 버려요. 근데 지금 밥을 먹고, 어, 나갔기 때문에 내가 굳이 소리는 지를 필요 없잖아요. 이렇게 노는 모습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판단을 하실 겁니다. 달빵이도 꼬리를 살랑살랑 하면서, 응? 지금 왜 호빵 가족들이 조용히 있지? 그러는 것 같아요. 어, 할아버지 혼자 이렇게 우리를 바라보면서 뭐 하는 거 그럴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응? 여러분들이 이렇게 에, 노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응? 어, 대견스러워 가지고 할아버지가, 어? 에, 너희들처럼 이렇게 편안히 에, 세상을 살아가면은 에, 좋으려니만 우리 전빵이 설빵이는 너무나도, 응? 격렬히 장난을 치고 싸움 아닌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 음, 보여줌으로써 할아버지가 흐뭇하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별빵! 자, 별빵이는 딱 쳐다보잖아요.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놀잔 말이에요. 할아버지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불러서, 응? 간식도 주지도 않고 사료도 안 주는데 왜 쳐다봐? 에? 달빵이가 그런 것 같아요. 별빵이, 응? 탁탁 때리잖아요. 응? 왜 그래? 응? 그래도 할아버지가, 응? 밥 안 주더라도 부르면 얼른 쳐다봐야지 그러면서 할아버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달빵! 버릇없이 엎져서 이렇게, 응? 보는 둥 마는 둥 달빵이는 건데 별빵이는 딱 쳐다보잖아요. 음. 별빵! 달빵이도 쳐다보세요. 할아버지 얘기 잘 들어요. 잉? 열심히 뛰어놀고, 음, 그래. 달빵이가 잘하는 짓이에요. 그렇게 장난치면서 또 이제, 예, 때가 되면은 얼른 오란 말이죠. 응? 그리고 소리를 내요. 또 숨바꼭질 하자고 달빵이가 들어갔어요. 어쩔 거야, 별빵이. 숨었어요. 응?
이렇게 해서 우리 달빵이 별빵이 이렇게 장시간 오늘은 이렇게 찍어봅니다. 음, 날씨가 따뜻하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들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에, 둘이 에, 몰려다니는 다니는 거예요. 찐빵이는 혼자 다니다가 또 싸우고 이제 그러니까 세상, 어, 세상을 많은 세상을 겪어봤기 때문에 찐빵 할머니는 십오 년 정도 살아왔고, 여러분들은 지금 일 년이나 됐을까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귀염을 떨면서, 어? 에, 행복한 모습을 에, 보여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음. 어이구, 어쩔지를 모르네요. 내가 이렇게 또 자세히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나도 음, 달빵이가 어? 더 야무네요. 별빵이보다도 더 귀염을 떨고. 같이 놀아봐요. 달빵, 별빵. 응? 장난쳐보라고. 응? 왜? 재미가 없어요? 별빵이는? 그래요. 장난을 한번 쳐보세요. 오라고 울잖아요. 응? 음. 배가 불러서 지금 달빵이는 두로 누워가지고 장난을 치자고 오는 거예요. 응? 이 정도에서 우리 별빵이 달빵이 노는 모습을 좀 이따 와요. 알았어요? 응.